세 문제면 몇 분 안에 풀 수 있을 것 같아? 몇 초?
몇 초요? <laughs> 너무 허수가 아니야. 너무 모든 허수를 기만했어.
스튜디오 샤 크리에이터로 활동하고 있는 서울대 의대생 민구라고 해.
와.
와,
고등학교 2학년 올라가는 송채은이라고 합니다.
저는 이제 고등학교 곧 올라간 예비고1 이원호라고 합니다.
채은이, 원호. 공부 고민 같은 거 있어?
저 먼저 말하자면 아직도 시험에서 긴장을 너무 많이 하고 절대값 기호나 함수 그래프 같은 게 있으면 일단 겁먹고 시작하는 것 같아서.
채은이부터 얘기를 해주자면, 문제에 대해서 겁먹고 그런 거는 그런 문제를 많이 안 풀어봤기 때문에 실제로 실력이 부족해서 그거에 대해서 겁을 먹는 걸 수도 있고, 두 번째로는 나는 실력이 충분한데 진짜 심리적인 이유로 겁을 먹는 걸 수도 있거든. 뭐 함수 그래프 같은 문제를 많이 접해보면서 좀 익숙해지는 노력을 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겁을 먹는다. 멘탈적인 부분으로 돌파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면 좋을 것 같아.
저는 이제 문제를 풀긴 푸는데 되게 실수들을 많이 하고, 근데 그 실수가 한 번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반복되는 경우가 되게 많아가지고
사실 나도 실수를 엄청 많이 했거든? 문제를 잘 못 풀면 어디서 실수하는지도 모르고 넘어가는데, 많이 풀다 보면 아! 여기 뭔가 실수할 것 같다 하는 게 보이기 시작하거든. 그럴 때 더 유의해서 계산을 하고 그런 연습을 좀 해보면 좋을 것 같아.
수학 모의고사 푸실 때 얼마나 걸리세요?
어려운 모의고사는 거의 꽉 채워서 풀기도 하고, 막 쉬운 모의고사는 40분, 50분 남기도 했었어.
모르는 문제가 생기잖아요. 그러면은 답지를 본다거나 이러는데 어떤 식으로 하시는지.
아, 나는 사실 답지를 되게 많이 봤어. 막혀있는 거면 그런 거는 좀 시간을 들여서 풀고, 잡고 있어도 절대 못 풀겠다 하면은 보통 답지를 딱 펴서 처음에 그 스타트만 보고 다시 풀고 그런 식으로 접근을 했었어. 다음에 비슷한 문제 나왔을 때는 내가 그 완벽한 풀이를 알고 있잖아. 그래서 그걸 똑같이 구사할 수 있도록 하는 연습을 했던 것 같아.
그 한 문제집을 여러 번 푸는 거랑 여러 문제집을 한 번씩 푸는 것 중에서 뭐가 더 낫다고 생각하세요?
나는 한 번 푼 문제집은 절대 다시 안 풀었어.
왜요?
왜냐면 문제를 다시 보면 어느 정도 기억이 나잖아. 오답도 이걸 다시 한번 풀어보는 정도로만 하고, 이런 비슷한 문제가 다음 문제집에 또 있을 것이다, 그때 안 틀려야겠다, 이런 식으로 해서 계속 다음 문제집을 풀었던 것 같아. 어쨌든 내가 중학교 때부터 고등학교 때까지 문제집을 엄청 많이 풀어봤고, 그리고 실제로 내가 문제집을 만들어본 경험도 있어서, 그래서 너희가 지원해준 내용을 바탕으로 너희 수준에 맞을 것 같은 문제집을 이렇게 골라왔거든. 풍산자라는 문제집이고, 이게 고1 내용이잖아? 난 이걸 중2 때 선행을 했었어. 개념을 학습하는 용도로 사용을 했었고, 입문할 때 되게 좋은 문제집이야. 저 유형 기본서라는 것도 있는데 저거랑 같이 연계해서 공부를 하면 좀 더 심화된 내용까지 공부를 할 수 있는 것 같아. 가장 중요한 부분, 고등학교에 올라가면서 무조건 쓰이는 내용들. 상에서 2차 방정식, 하에서 함수. 많은 학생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단어를 위주로 한번 공부를 해볼 거야. 떨리네요. <laughs> 먼저 첫 번째 단어는 이 2차 함수의 그래프인 거거든. 2차 함수를 이 좌표 평면 위에다가 그려내는 게 목표야. 사실 2차 함수의 그래프를 그려봐라. 이렇게 두 개밖에 없고, 1차 함수 그래프는 이런 직선이 이렇게 돌아가는 형태잖아. 이제 문제는 이 좌표 평면 위에다 그렸을 때 어떤 형태로 나타나는지. 1차 함수를 그릴 때는 사실 세 가지 요인밖에 없어. 기울기, 그 다음에 y축과 만나는 y절편, x축과 만나는 x절편. Y절편과 기울기를 알면 x절편을 알 수 있고, 기울기와 x절편을 알면 y절편을 알 수 있고, xy절편을 알면 기울기를 알 수 있으니까 두 개만 알아도 그 함수의 식과 그래프를 알 수 있는 거지. 가장 일반적인 형태, y는 ax 플러스 b라고 할 때 a가 기울기, b가 y절편이잖아. 기울기가 양수면 어떤 형태로 그려질 것 같아?
증가하는
그치? 이렇게 오른쪽 위로 올라가는 이런 그래프가 되겠지. 기울기가 0이면 일직선?
일직선이 되지 않을까?
평행한 감소함수로
오케이. 기울기가 음수면? 감소함수로 그려지겠지. 여기에 대원칙이라는 부분이 있잖아. 기울기 m과 한 점만 알면 그 그래프와 식을 모두 파악할 수 있는 거지. 이차 함수를 그릴 때는 방정식이 이런 형태로 있잖아. 이 위에 ax제곱 더하기 bx 플러스 c 꼴을 일반형이라고 하고 ax 마이너스 m제곱 더하기 n 이 꼴을 표준형이라고 해. 사실 이차 함수를 그리기 쉬운 건 표준형이거든. 이 꼭지점 좌표가 m, n이니까 이걸 알면 꼭지점 좌표를 알 수 있어서 바로 그래프를 그릴 수 있어. 문제에서 이런 일반형 형태로 제시가 되니까 이걸 표준형으로 바꿔서 이차 함수 그래프를 그려낼 수 있어야 돼. 2차 방정식에서는 x축이랑 만나는지 안 만나는지가 중요하거든. 그래서 이 세 개 중에 어떤 거인지를 판별하는 식이 b제곱 마이너스 4ac. 부호에 따라서 교점 개수가 결정이 돼. 이 d가 양수면 두 점에서 만나고 0이면 한 점에서 접하고 음수면 x축과 만나지 않고 떠있는 형태가 되게 되는 거지. 실근 개수가 각각 풍산자 비법 나와 있는 걸 보면 이차 함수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그래프 그리기, 꼭지점의 좌표와 x절편, y절편 이것만 구하면 쉽게 그릴 수 있다. 그 다음으로는 이차 함수의 최대 최소를 볼 건데 다리 <laughs> 펴도 돼.
다리 지나가지고 펴고 있어도 돼요?
편하게 해. 최소는 어디일까?
가장 아래.
여기가 최소점이겠지? 최대는 어디일까?
없어요.
무한대라고 할 수도 있지만 이런 경우에는 없다고 해, 최대가. 이제 이런 것만 있으면 되게 쉬운데 이 두 직선 사이에서 최대 최소를 구하래. 그럼 최소는 어디일까?
똑같이.
똑같이
똑같이 제일 아래점이겠지? 최대는 어디일까?
오른쪽.
그치? 여긴데 사실 이렇게 그림을 그린 걸로만 판단하면 안 되고 이 두 점의 y좌표를 한번 비교해서 최대 최소를 구할 수 있겠지? 369번 한번 풀어볼게. 둘 다 잘 푼 것 같아. 채연이가 한번 어떻게 풀었는지 설명해볼래?
이 주어진 이차 함수식을 표준형으로 바꾼 다음에 최소값을 x가 1일 때 마이너스 1 플러스 a를 가지니까 이 마이너스 1 플러스 a가 2다 해가지고 a를 구했어요.
오케이. 그럼 이거 문제를 한번 이 범위로 한번 바꿔서 풀어볼래?
X-1의 제곱 플러스 a-1인데 x가 2보다 크거나 같고 3보다 작거나 같은데 x좌표가 1인 거랑 가장 비슷한 2를 넣었을 때가 최소값이 되니까 2를 넣으면은 1 플러스 a-1이 2가 나와서 a가 2가 돼요.
설명 잘 해줬고, 꼭지점이 범위 밖에 있는 경우에는 꼭지점이랑 더 가까운 쪽이 꼭지점 대신에 최대 또는 최소가 되겠지? 그러면 이제 내가 뽑아온 응용 문제 중에 시간을 재면서 한번 풀어볼 건데 세 문제면 몇 분 안에 풀 수 있을 것 같아? 몇 초?
몇 초요? <laughs> 너 말해봐.
그래서 3분?
3분?
분당 한 개 해볼게요.
5분?
5분? 그러면 2분 30초 안에 <laughs> 풀어보는 걸로 합시다. 시작! 이걸 쫄면 안 돼. <laughs> 자신 있게 풀어. 다 풀었네요?
네.
3분 30초 정도 걸렸는데 둘 다 실제로 말했던 거에 중간 정도 나왔네요. <laughs> 채점 해볼까요?
아, 잠만. 아,
<laughs> 1번부터 풀어보겠습니다. 마이너스 30, 마이너스 4, 7.
틀렸어요.
어느 거 틀렸어요?
아,
이거요. 이거 틀렸어요.
더 맞았고, 오케이.
좋을 것 같아. 너무 허수가 아니야. 너무 모든 허수를 기만했어.
채연님도 잘 하시던데.
저요? 나름 괜찮은데.
네.
나는 망했어. <laughs> 357번을 채연이가 어떻게 풀었는지 한번 설명해볼래?
얘랑 얘랑 연립을 해서 그래서 합쳤어요. 이 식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판별식을 써서 0보다 크다. 아, 제곱을 안 했구나.
오케이. 다시 복습할 때 이 문제 전체를 다 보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아, 내가 이런 데서 틀렸구나, 이것만 짚고 넘어가면 돼. 근데 이런 것보다도 322번 어떻게 풀었는지 한번 설명해볼래?
이거를 그냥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라는 식을 놓고 y절편이 42니까 c를 42라고 놓고 두 개 대입을 해서 ab를 연립해서 풀었어요.
응. 근데 되게 그런 식이 되게 길지?
네.
근데 원호 거랑 비교해보면 되게 짧게 풀었잖아.
네.
점 마이너스 2,0이랑 7,0이 이게 둘 다 x절편이잖아. 이렇게 두 개의 인수로 묶어서 쓸 수 있겠지. 이 최고차항 계수만 구하면 되는 문제가 되겠지. y절편이 42면 0을 넣었을 때 뒤가 마이너스 14니까 p가 마이너스 3이다. f에 마이너스 3 넣어서 바로 답을 구할 수 있겠지. 322번은 맞고 357번은 틀렸는데 사실 이거보다 이거를 복습하는 게 더 중요한 거였겠지. 그래서 내가 어떤 개념을 모르고 있는지 그런 걸 위주로 공부를 해야 되는 것 같아.
이 친구 허수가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저만 낚인 느낌.
아니, 저는 이제 시험 기간이어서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 과정이고 이쪽은 한지 조금 되신.
고맙다.
<laughs> 둘 너무 귀엽네요. 다음으로는 학원으로 넘어가서 함수 파트를 한번 볼 거야. 1차 함수, 2차 함수 그래프를 다 그렸는데 왜 또 함수의 그래프를 배우지? 라고 할 수 있는데, 상에서 배웠던 거는 1차 함수, 2차 함수, 형태가 있는 함수들의 그래프를 그린 거고, 이제는 진짜 이상한 형태의 함수 그런 거를 한번 살펴보게 될 거야. 언제 함수라는 단어를 처음 본 거 같아?
초등학교 5학년인가?
그치?
6학년.
거의 초등학교 때 배울 거야.
박스 나와가지고.
함에다가 이런 그림 기억나지?
네.
네. 사실 이게 정확한 함수의 정의를 모두 포함하고 있거든. 이 들어가는 값들을 정의역이라고 하고, 이제 여기 나와야 할 값들을 공역, 실제로 나온 값들을 치역이라고 하거든. 여기 x에 대응되는 숫자들이 정의역이 되는 거고, 여기 y에 대응되는 것들이 공역이 되는 거야. 근데 실제로는 이 y에 있는 모든 값들이 다 나오지 않을 수도 있어. 예를 들면 여기에서 1을 넣든 2를 넣든 3을 넣든 0이 나올 수 있을까?
아니,
나올 수 없겠지? x축가 떠 있으니까. 그럼 이런 0은 공역에는 들어있는데 치역에는 안 들어간다고 생각하면 돼. 그게 공역과 치역의 차이야. 형광펜 쳐져 있는 부분 보면 그래프 그리기의 핵심은 점찍기다. 밑에를 보면 y축에 평행한 직선을 그렸을 때 오직 하나의 점에서만 만나야 한다. 숫자 하나를 넣었는데 두 개가 나올 수 있을까?
아니요.
그건 안 되겠지? 근데 예를 들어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건 가능할까?
네.
그치? 같은 y축을 갖는 그래프는 있을 수 있지만 x축의 수직인 직선을 그었을 때는 무조건 하나의 점만 나와야 돼. 는 함수의 그래프가 될 수 없는 거지. 이걸 바탕으로 170번을 한번 3초 안에 풀어볼까? <laughs> 1, 3, 4번이 왜 그래프가 아닌지 한번 설명해볼래?
1번은 이제 x가 2일 때 1과 3이 나오고, 3번 같은 경우에는 x가 하나일 때 모든 y값이 전부 다 나오고, 이제 4번 같은 경우에는 x가 하나일 때 하나인 것과 나머지는 다 x가 하나일 때 y값이 두 개씩 나와서 아니에요.
비법 여기 보면 y축에 평행한 직선을 그었을 때 하나의 점에서만 만나야만 함수의 그래프이다. 새로운 용어들이 많이 나오는데, 먼저 1대1 함수는 하나의 값에 대해서 하나만 대응된다는 것. 사실 아까 함수의 정의랑 비슷하게 느낄 수 있는데 비법에서 본 거랑 조금 응용을 해서 이런 2차 함수의 그래프에서는 이 y값이 두 개의 x값이 대응이 되잖아. 함수는 맞는데 1대1 함수는 아니게 되는 거지. 뭐 이런 1차 함수의 그래프는 하나의 x값에 대해서 하나의 y값만 대응이 되고 y값에 대해서 하나의 x값만 대응이 되니까 이런 거는 1대1 함수가 될 수 있는 거야. 또 1대1 대응이 나오지. 모든 x값에 대해서 모든 y값이 다 대응이 돼 있는 거야. 예시를 들어보면 뭐 이런 두 개의 그래프가 있다고 치자. 둘 다 1대1 함수야. 이 밑에 남는 부분이 있지. 이 y값에 대해서는 x값이 대응이 안 돼 있어. 여기는 모든 x랑 모든 y가 서로 1대1로 대응이 되고 있지. 이런 경우는 1대1 대응이 되는 거야. 그 다음에 항등함수는 짝지어진 게 자기 자신이랑 똑같다. y는 x함수. 이런 거는 항등함수가 될 수 있겠지. 그 다음에 상수함수. 어떤 걸 넣어도 하나의 값만 나오는 함수. 새로운 내용이 왜 이렇게 많이 나오지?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역함수랑 합성함수 나오거든? 그게 아마 엄청 어려운 파트일 텐데 이 1대1 대응, 그다음에 정의역, 치역, 공역 이런 걸 알아야 역함수랑 합성함수 자체를 이해할 수 있어서 그래서 이걸 바탕으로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 176번 풀어볼까? 오케이, 둘 다 잘 푼 것 같고 채연이가 한번 설명해볼래?
이 범위 내에 모든 x랑 y에 대해서 대응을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리고 이 기울기가 증가함수이기 때문에 끝에 점을 찾아보면 마이너스 1,0을 지나고 1,4를 지난다 라고 해서 대입을 해서 풀었어요.
응, 오케이, 잘 풀었어. 원호가 여기에서 정의역이 뭔지 말해볼래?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x고 공역은 0부터 4까지, 치역도 똑같이 0부터 4까지.
그치. 1대1 대응에서는 치역과 공역이 똑같이 나와야 돼. 이제 제일 어려운 부분 83페이지 넘어가 볼게.
배웠어?
반년 전에.
작년 전에?
채연이는 언제 했었어?
전 작년에 하고 제일 싫어했어요.
둘 다 이과 선택한 건가?
네.
그럼 아마 앞으로 주구장창 보게 될 <laughs> 합성함수, 역함수. X에서 Y로의 함수 F하고 Y에서 Z로의 함수 G가 있는 거지. 그래서 F는 정의역이 X, 공역이 Y, G는 정의역이 Y, 공역이 Z. 이 첫 번째 함수의 공역이 두 번째 함수의 정의역이 된다. G circle F의 정의역은 X, 공역은 Z. 이 두 개가 합성된 형태. 이렇게 이해해주면 될 것 같아. 여기까지는 쉬웠을 건데 이제 더 나아가서 꺾인 그래프의 함수와 함수의 그래프. 딱 봐도 뭔가 이상해 보이지? F에 G가 합성돼 있으면 두 개를 따로 그렸잖아? 그런 것처럼 이게 두 개를 다른 함수라고 생각하고 밑에 하나 더 그렸어. 첫 번째 F에서 0에서 2까지, 그 다음에 2에서 4까지, 0, 2, 4 이렇게 나눠서 그래프를 그릴게. 0에서 2가 되는 동안 이 fx의 값은 몇에서 몇으로 변할까?
4에서 0.
4에서 0. 그럼 이 ff의 값은 어떻게 변할까?
네?
4에서 0까지 올 동안 이 ff의 값은?
그럼 4에서 2 갔다가 다시 4로.
오케이. 2에서 0이 되잖아. 그러니까 이 ffx가 0이 되는 순간은 이 안에 있는 fx가 2일 때잖아. 그럼 x는 몇일 때일까?
아니, 이해가 안 되는 거. 아, 4구나.
아, 오케이.
2일 때 4.
여기서 내가 조금 쉽게 한번 알려줄게. 내가 꿀팁을 주자면 이 안에 있는 f를 내가 돌려서 이제 그렸어. 원래 y축인데 fx축이라고 해볼게. 그러니까 x가 이렇게 이동할 동안 fx는 이렇게 되는 거지. Fx가 이동할 동안 ffx는 이렇게 변한다는 거잖아. 그러면 f가 0에서 4까지 변할 때 fx는 4에서 0 왔다가 0에서 4로 올라가지. 그럼 fx가 이렇게 될 동안 ffx는 이렇게 되는 거야. 이해했어?
아, 이해됐어요.
그치? 그럼 4에서 0으로 왔다가 다시 올라가잖아.
네.
그러면 이렇게 왔다가 이렇게 돌아가겠지.
음.
똑같은 질문 다시 해볼게. Ffx가 0이 되는 x값은 몇일까?
여기 나와 있는 숫자 중에 있어요?
없어, 없어.
1이에요?
1.
아.
그치? Fx가 2가 되는 점은 이 원래 함수에서 x축에서 보면 1이 되는 거겠지. 또 추가로 여기에 3도 될 수 있겠지. 그럼 조금 어렵게 해볼게. 여기 4에서 0으로 오는 것만 2에서 0으로 바꿀게. 자신 있게.
아. <laughs>
이것도 아까랑 똑같이 설명을 해보자면 0에서 4까지 변할 때 fx는 어떻게 변할까?
2 같다 0 같다.
이렇게 이렇게 오겠지? 그러면 이렇게 있을 때 ffx는 어떻게 변할까?
0에서 2 갔다가 다시 0 갔다가 4.
그치? Ffx가 0이 되는 x값은 3.
3.
오케이. 그럼 2가 되는 x값은?
2랑요 분수 나오죠.
분수 3.5.
2분의 7.
그치? 그 다음에 4에서는 4가 나오겠지. 이런 그래 형태의 그래프가 나오겠지. 합성함수만큼 어려운 역함수, 이거를 거꾸로 구한다. f-1 이렇게 써서 역함수를 표현하고 이제 y값이 변하는 거에 따라서 x값이 변하는 걸 알 수 있겠지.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역함수가 존재하려면 1대1 대응해야 된다. x와 y를 바꾸는 게 핵심이라고 했잖아. 여기 y는 x를 기준으로 대칭을 시켜주면 돼. 이 그래프의 역함수는 이렇게 된다. 220번을 한번 풀어볼래? 역함수 자체 개념에 대한 내용이거든. 한번 더 생각해볼래? <laughs> 설명해줄게. 아까 비법에 나왔던 것처럼 이거를 별이라고 써볼게. f-1 별을 구하는 걸로 바뀌었지. 그 말은 f 별이 c라는 말이겠지. 그럼 별이 몇일까?
D.
그럼 f에 뭘 넣었을 때 d가 나올까? 거꾸로 2를 넣었을 때 d가 나오겠지.
2.
Y는 x랑 맞는 점이 있을 때는 그 역함수도 반드시 이 교점을 지나. 반드시 y는 x 위에 있다. 오케이? 둘 다 잘 이해한 것 같네. 오늘 배운 내용 전체 최종 심화 문제를 한번 풀어볼 거야. 둘이 대결해서 이긴 사람한테는 우리가 치킨 기프티콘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7문제 지금까지 푼 걸로 봐서는 한 10분?
에?
안 돼요.
앞에 엄청 쉬운 것도 있어가지고
<laughs> 14분.
12분.
12분 시작! 둘이 똑같은 문제에서 걸렸군요.
아, 어려워요, 이거.
10분 정도 됐을 것 같은데.
아, 저 1번 못 풀었어요.
오케이, 저부터 채점해보겠습니다. 바꿔서 채점해볼까요?
아,
그렇죠. 아, 아닌가?
무서운데요?
지금요?
388번에 1번, 393번에 마이너스 33, 258번에 2, 261번에 마이너스 2.
바꿨는데.
<laughs>
하나
하나씩 틀렸어.
하나씩 몇 번 몇 번 틀렸어?
똑같은 거.
똑같은 거?
5,
역시 대왕의 271번이야. 몇 썼어?
5 썼어요.
전 그냥 다 계속 바뀌어가지고 5 썼다, 6 썼다.
번호는? 일단 가를 보면 4개 돼서 6이잖아. 근데 f의 함수값은 1 또는 2밖에 안 난 말이지. 동점이 나왔네요. 둘 다 기프티콘을 주는 걸로 하겠습니다.
오, 해피엔딩, 해피엔딩.
이제 곧 3월 모의고사를 보면은 고등학교 1학년 내용이 나오는데 조금 빈틈이 있는 것 같아서 걱정을 많이 했는데 뭔가 그런 부분들을 보완할 수 있어서 정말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올해 내신 내용이기 때문에 시험 공부를 미리 한다고 하고 살짝 전에 한번 돌렸지만 부족한 부분이 많았기 때문에 채워서 좋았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둘 다 이제 곧 3월 모의고사 볼 텐데 혹시 목표 같은 게 있나요?
수학은 100을 도전해 보겠습니다. 중학교 수학은 자신 있습니다.
오, 수학 100.
실수 하나도 안 하고 2등급.
둘 다 엄청 쉬운 그건 아닌데 이제 목표니까 기대해 봅니다. 파이팅!
화이팅!
화이팅! 중등 교사 할 생각이었는데 수학으로
수학 교사?
오.
지금
저는 의사예요.
아, 의대!
어. <laughs>
와.
<laughs> 기적 같은 일이겠지만 만약에 의대를 가면은 이제 이 영상을 보고 엄청 공부를 못하는 애였는데 <laughs> 의대를 갔다 이렇게 되는 거죠.
아.